안녕하세요. 다사랑입니다. 반찬가게 좀 들렀다 올게요. 아, 지금 저희 집 뒷곁에 텃밭인데요. 이게 고구마 줄기를 지금 끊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에 이제 고구마 줄기 나물을 좀 하고 싶어서 이제 고구마 줄기를 지금 따고 있습니다. 어, 고구마 줄기가 좀, 어, 먹을만 하네요. 여기는 곰보배추밭입니다. 작년 겨울에 저희가 이제 한 몇 포기를 갖다가 이식을 했었는데 올 봄에 이제 씨앗이 여기저기 흩날리면서 저희 텃밭이 온통 곰보배추밭으로 되어 있어요.
어, 곰보배추가 많지. 많이, 많이 나 있네. 와.
이제 오늘 저녁에 이제 조금 몇 포기 캐서 된장찌개에 넣어서 이제 먹을 예정입니다.
아,
어, 곰보배추가 알고 보니까 이게 아, 진짜 약초나물이더라고요. 어, 고혈압에도 좋고 이제 당뇨에도 좋고 이제 심장병에도 좋은데 이게 심혈관계 쪽으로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어, 대개는 이제 이걸 겉절이나 이제 나물로 이렇게 많이 해서 드시는데 저희는 이제 된장찌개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제 가끔씩 해 먹습니다. 아, 요즘 또 풋고추가 계속 나오네요. 이제 이거를 또 저희가 또 풋고추를 너무 이제 큰 것 말고 조금, 어, 좀 덜 자란 그런 풋고추를 따서, 어, 멸치 넣고 또 이제 간장 조림을 이제 해 먹으려고 이제 풋고추를 좀 따고 있습니다. 어, 껍질을 벗기는데 이제 손이 좀 많이 가죠. 그래도 이제 벗기면 이제 또 나물이 부드러워지니까 어, 더 맛나게 먹을 수 있겠죠. 어, 도시에서는 이제 이런 이제 잔여물들이 다 이제 음식물 쓰레기로 이렇게 버려지는데 시골에서는 어, 이렇게 이제 밭고랑에다가 어, 이런 잔여물들을 이렇게 이렇게 흩뿌려 놓으면 이게 또 자연 퇴비가 돼 갖고 이제 남은 농작물에 또 이제 영양분으로 이렇게 되돌아오니까 진짜 시골에서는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.
어, 고구마 줄기를 저는 들깨가루를 좀 넣어서 이렇게 볶아 먹으면은 어, 맛있더라고요. 어, 풋고추는 이제 간장 조림을 하는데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, 이거. 아, 맛있다.